안녕하세요. 오늘부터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크레용판타지입니다. 오늘 제가 유튜브를 왜 시작하였는지 등등에 대한 설명과 여러가지 게임 콘텐츠가 무엇인지 말해볼까 합니다. 맨날 게임하고 공부하고 하니 재미가 좀 없어서 한번 경험상으로 해볼까라고 생각하고 시작했습니다. 제가 이번 팔 대 구월 달은 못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공부하는 시대 때문에 녹화 먼저 시작하고 시험 보고 나서야 방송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열네 살 중학생입니다. 천 명 되면 하겠습니다. 비공입니다. 여기까지 궁금한 질문들입니다. 다음은 콘텐츠입니다. 콘텐츠는 여행하고 소통하는 그런 콘텐츠를 해볼까 합니다. 게임은 마인크래프트, 발로란트, 롤, 브롤스타즈 등을 해볼까 합니다. 마크는 어떤 유튜브 분들과 같이 할 것 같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